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영상에서 제시해드린 이 54원과 55원의 저점 매수 구간에서 상승 반전을 이룬 다음에 저점 부근 54원 그리고 55원 가격 대비 현재 50% 정도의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포함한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이 전방위적으로 이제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첫 번째는 홍콩 ETF 이제 상품이 출시가 됐는데 4월 30일 기준 거래대금이 150억 정도로 미비했다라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지금 연준이 이제 FOMC 회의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자, 파월 의장의 입에서 금리 인상이 거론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연준 중앙은행이 자, 5월 1일까지 회의를 마치고 한국 시간으로는 5월 2일 오후 3시 이제 성명서를 발표할 예정인데, 자, 앞으로 금리 동결할 확률 99.9%인데요. 동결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파월 의장이 매파적 입장을 발표하게 될지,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발언을 하게 되는지 이 부분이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과 금융시장에 미치게 될 파월 의장의 입에서 나오는 의견들이 이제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기준으로 이틀 만에 이 3월달, 4월달 자, 지켜줬었던 59,000불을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새벽 시간 비트코인의 57,000불의 지지 반등 여부 체크, 그리고 57,000불을 깨면 비트 기준 5만 불에서 53,000불까지 네, 추가 낙폭 가져갔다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우리 지금 엔터버튼 코인도 자, 시장의 수급이 빠지면서 투자 유의 코인 상폐빔이 지금 쏠려 나가는 모습이니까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수익 챙기셨던 분들께서는 새로운 지지선 목표가 변곡 점검하시고, 이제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투자 유의 코인으로 지정되면서 6월 1주차에 업비트에서 이제 유의 연장할지 해제할지 상폐시킬지가 결정될 예정이니까 그 전까지 추가 대응 통해서 고점 매도 전략 함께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죠. 본격적인 엔터버튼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침마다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종목 추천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8일 월요일에는 펀드엑스 코인을 1,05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하루 만에 1,400원까지 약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15% 정도를 기존 수익권 목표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하루 만에 어디까지 1,400원까지 폭등이 나오면서 4월 8일 기준 매수가 대비 4월 9일 고가까지의 30% 정도의 상승을 불과 하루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300만 원, 1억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3천만 원 수익인데 뭐 투자금에 따라서 수익금은 달라지겠지만은 뭐 2천만 원 기준 10%, 30%, 600만 원 곱하기 한 달에 10번, 그러면 월 6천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그리고 유의미한 저항대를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타이밍에서 빠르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펀디엑스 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죠? 바로 멘틀 코인을 이제 단타로 추천을 드렸는데, 자, 4월 7일 일요일, 네, 오전 오후 1시 25분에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요. 자, 타점 한 번 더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멘틀코인의 4월 7일 이제 오후 시간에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리고 나서 N자 패턴 그리고 거래량 매수세 유입되면서 하루 만에 2190원까지 약 10% 정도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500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지금은 1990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됐는데, 자, 바닥에서 뭐가 없냐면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제가 또 재공략 타점까지 계속해서 추후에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네, 우리 추천 코인들 그리고 단타 종목들 계속해서 단타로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문자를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빗썸에서 이제 엔터버튼 코인이 유일하게 이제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제도 이제 분석을 해드렸다시피 거래 비중의 99.99%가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시가총액 150에서 250억 정도 사이가 되는 김치코인, 알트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어쨌든 간에 이제 고점 부근 480원에서 저점 가격 53원까지 바닥을 찍고 반등 중인 상황이니까요. 자, 단기적 관점에서는 이번에 지지 라인들을 이탈한 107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107원 꺾이면 매도, 눌림목 53원, 55원 기준 잡고 반등 타이밍 저점 매수 기회 보시고요. 다시 107원짜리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 기록하면 목표가 여기 155원 캔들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155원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상방 대략 218원과 그리고 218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 추가 시세 320원 수준까지의 상폐빔 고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떻게 보면은 자, 23년도 하반기에 요 218원짜리를 지켜주다가 이탈되고 저항받고 돌파하고 이탈하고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반등 자리에서 105원 돌파 여부 체크, 150원 돌파 여부 체크 눌렀다 반등하면 추가 시세 218원과 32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오늘 이 바닥권 우리 엔터버튼 코인이 어떻게 보면 고가 대비 투자 유의코인으로 지정되면서 88%가 무너졌는데 실제 상폐 여부는 빗썸에서 6월 1주차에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즉 앞으로 4주에서 5주 정도는 정상 거래가 되고 이제 빗썸의 물량을 쥐고 있는 큰 손들이 상폐 결정 전 유의 해제될지 연장될지 거래 종료될지 모르지만 그 결과가 나오기 전에 가격을 최대한 부양시키면서 고점에 물량을 정리하고자 하는 시세 부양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밑으로 53원, 55원 기준 잡고 이 구간을 마지노선 잡고 계속해서 저점 베팅하시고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새로운 자리에서의 지지선을 제가 점검을 해볼 건데, 자, 먼저 5분 봉상 차트를 봤을 때 대략 자, 53원, 55원짜리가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는 거 알겠습니다. 근데 자, 여기 56.5원 위로 대량 매수세 유입됐던 거 확인이 되고요. 다시 한번 대량 거래 유입되면서 시세 분출 나왔던 캔들의 저점 라인이 대략 자, 여기 저점 눌림목 자리가 64원짜리 구간이고, 그리고 거래량 터지고 저점 다지면서 반등 나온 캔들이 대략 71.9원 자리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지지선 71.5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71.5원짜리를 1차 지지선 잡고 여기를 안 깨고 반등하면 107원까지 홀딩, 그리고 단타 100, 그리고 이 71.5원, 71.9원짜리를 이탈하면 하락 파동 나왔을 때 64원 2차 지지선, 그리고 3차 지지선 53원과 55원 캔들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하락 파동이 나오면 눌림목 저점 매수 추가 대응하시고, 그리고 이 71.5원을 안 깨고 반등한다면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자리 단타로 접근해서 위로 저항대 107원 돌파 여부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엔터버튼 투자 유의코인으로 지정되면서 유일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랑 같이 수익 챙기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아직 제 본전권 조금 손실권에 좀 물려 있어서 본전권까지 좀 걸리시는 분들께서도 오늘 제시해드린 변곡 내용들을 잘 이용해서 추가 대응 이후에 여러분들 추가 시세 분출 구간에서의 본전권 그리고 수익권 매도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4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30% 수익이 아니라 85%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4월 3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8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50%, 100%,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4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